안녕하세요. 뜰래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코 고무뜨기 하는 법과 어, 한코 고무뜨기를 뜨는데요. 겉뜨기 할 때 돌려뜨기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한코 고무뜨기와 돌려뜨기 하는 방법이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그것도 제가 뜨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대바늘 코를 하실 때, 잡으실 때 이제 이 처음 실이 코바늘하고 뜨는 게 틀려서 이렇게 요 정도, 그러니까 자기가 뜨고자 하는 작품에 실을 조금 이렇게 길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밑에 실을 남겨 두시고 뜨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이제 대바늘 코를 잡으실 때는 대바늘 하나로 이렇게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얘를 바늘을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한번 해서 비틀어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편하신 방법대로 하셔도 돼요. 저는 한번 비틀어서 이 상태에서 손가락을 실을 이렇게 잡으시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펼쳐주세요. 이렇게 펼쳐준 상태에서 요 사이에 한 코 집어넣고 반대편에 집어넣어서 빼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여기다 집어넣고 코를 여기다 넣고 여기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이걸 지금 마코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코를 대바늘 작품할 때 코를 잡으세요, 마코를 잡으세요 할 때 이렇게 많이 쓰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바늘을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고 여기에다가 통, 같이 집어넣어서 요 원 안에다가 이렇게 통과를 시켜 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몇 번 계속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어렵지 않아서 금방 다 따라 하실 수 있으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요. 저는 둘, 넷, 둘, 넷, 여섯, 일곱 코, 저는 열다섯 코 정도 잡을게요.
그래서 이제 한 코 고무뜨기니까 이제 요 밑실, 밑실 말고 이제 계속 연결되는 실로 해야겠죠. 그래서 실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진행하는 실을 잡아주시고 이제 제가 겉뜨기부터 제가 시작을 할게요. 겉뜨기는 여기에다 요 코에다가 바늘을 찔러서 실을 한번 돌리세요. 이렇게. 그리고 요 손으로 지그시 눌러서 빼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안뜨기는 실을 앞으로 걸어 놓고 우리 금방 이렇게 겉으로 찔렀잖아요. 앞으로 앞으로 빼서 똑같이 실을 한번 걸어서 이번에는 엄지손으로 이렇게 눌러서 빼주세요. 다시 겉뜨기 할 때는 이제 실을 겉뜨기 할 때는 실을 뒤로 빼주시고 바늘에 코를 집어넣어서 한 바퀴 돌려서 이쪽 손으로 눌러서 빼주세요. 그러면 요런, 처음에는 요런 무늬가 나와요. 첫 단은 잘 무늬가 안 보이죠. 이제 코를 잡는 거기 때문에 실을 한 바퀴 돌려서 엄지손으로 눌러서 이렇게 빼주세요. 다시 겉뜨기 할 때는 실을 바깥으로 빼고 코에다 집어넣고 실을 한 바퀴 돌려서 빼주시고 앞으로 빼서 이제 이게 안뜨기겠죠. 안으로 빼서 실을 한 바퀴 돌려서 엄지손으로 빼주시고 이게 반복이에요. 한 코 고무뜨기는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한 코 고무뜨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을 바깥으로 빼고 겉뜨기 하실 때는 이 손으로 눌러서 빼주고, 안뜨기 할 때는 실을, 앞, 실을 앞으로 놓고 엄지손으로 눌러서 빼주시고, 처음에 이제 이거 대바늘 하실 때는 손가락이 많이 아프시고 또 팔도 아프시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하실 때는 어, 손에 힘을 조금 빼주시고 그리고 하시면 안 아플 것 같아요. 이렇게 손에 힘을 너무 주지 마시고 천천히 이렇게 연습을 계속 하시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맨 끝에는 제가 겉뜨기로 끝을 냈어요. 그러면 코를 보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사슬이 사슬같이 보이죠? 겉뜨기가. 그리고 안뜨기는 이렇게 톡톡하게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죠, 코가. 그래서 돌려서 이제 한 코 고무뜨기 때문에, 고무뜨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코가 보이는 대로 그냥 쭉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톡톡 요렇게 톡 톡 앞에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은 안뜨기, 그리고 이렇게 사슬같이 보이는 거는 겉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면 앞에가 톡 튀어나왔죠. 우리가 여기서 겉뜨기에서 끝났기 때문에 뒤에서는 안뜨기 모양이 돼요. 이 겉뜨기 모양은 뒤를 돌려보면 안뜨기가 되고, 그러니까 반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코 고무뜨기는 반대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보이는 무늬대로 쭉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톡 튀어나온 부분 뜨실 때는 실을 앞으로 둔 상태에서 엄지손으로 지그시 빼서 빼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사슬이 보이죠? 이거는 겉뜨기예요. 그래서 겉뜨기는 실을 한번 감아서 요 손으로 지그시 눌러서 빼주시고, 앞에서 보이는 코 그대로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이렇게 떠주시는 거예요. 보통 처음에 이제 요런 무늬는 어, 목도리도 많이 하시지만 이제 세타나 장갑, 모자, 뭐 가방 맨 윗부분 이렇게 다양하게 쓰임이 있죠. 왜냐하면 음, 작품을 하실 때 이렇게 한 코 고무뜨기를 해주시면 신축성이 굉장히 강해져요. 그래서 보통 한 코 고무뜨기를 많이들 하시죠. 그래서 사슬같이 생긴 거는 겉뜨기, 봤을 때 이렇게 톡톡 앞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안뜨기. 요것만 기억을 하시고 일일이 보지 말고 이렇게 봤을 때 사슬 무늬인지 앞으로 톡 튀어나온 건지 보시고, 아, 이건 겉뜨기로 하면 되겠구나, 아, 이건 안뜨기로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뜨시면은 풀릴 일 없고 빨리 진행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제가 한 코 고무뜨기를 한 단, 두 단 이렇게 제가 떠봤어요. 그래서 조금만 더 떠서 한번 떠서 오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돌려뜨기를 이제 할 건데요. 일단은 아까 처음에 했던 것처럼 그냥 마코로 열다섯 코를 제가 잡았어요. 그래서 돌려뜨기를 할 건데, 돌려뜨기를 제가 겉뜨기에서만 돌려뜨기를 할게요. 안뜨기는 그냥 안에서 뜨는 걸로, 안뜨기로 그냥 뜨는 걸로 하고요. 겉뜨기만 제가 돌려뜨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첫 코는 제가 그냥 안뜨기를 뜰게요. 이렇게 뜨고 돌려서 편물을 이제 이렇게 보시면 겉뜨기 할 때 우리가 이제 앞에 있던 이렇게 앞에 있잖아요. 실이, 이 앞, 이 실이. 그러면 이 실을 뒤로 이렇게 넘긴 상태에서 이 코 위로 이렇게 이렇게 뜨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 코 뒤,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로 찔러서 넣는 거예요. 여기로 찔러서 이렇게 뜨는 거는 겉뜨기하고 똑같이 뜨시는 거예요. 그리고 안뜨기는 똑같이 안뜨기로. 그리고 겉뜨기는 뒤에서 찔러서 이렇게 빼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안뜨기. 그래서 저는 어 이제 작품 할 때 세타 밑단이나 이제 모자 같은 거 뜰 때 이 방법을 많이 쓰거든요. 돌려뜨기를 많이 쓰는데 이제 한, 한 코 고무뜨기는 이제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질려서 제가 한번 이제 돌려뜨기를 떠봤더니 주변 사람들이 너무 예쁘고 괜찮다고 이제 목도리도 또 많이들 뜨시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쁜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오늘 동영상을 한번 올려봤어요. 이렇게 뜨시는 건 방법은 같아요. 근데 이제 코를 앞에서 찔러서 뜨느냐 뒤에서 찔러서 뜨느냐의 방법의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조금 틀리죠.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돌출됐듯이 이렇게 톡톡 무늬가 좀 살아있죠. 이거 요새 목도리 같은 거 이제 조금 더 추워지면 간단하게 이제 한 코 고무뜨기로 목도리들도 뜨시고 변형 고무뜨기도 많이 뜨시는데 또 이렇게 돌려뜨기로 한번 목도리도 한번 떠보시고 모자 밑단에도 한번 떠보시고 이렇게 한번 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 단을 끝을 냈어요. 살짝 틀리죠, 코가. 이제 코가 늘어난 거라서 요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두 단째는 두 단째도 똑같이 보이는 코에 이제 뜨시는 건데, 음, 이렇게 보시면 또 이렇게 체인이 있죠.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 체인이 있고, 이렇게 보면 여기도 체인이 있고, 여기도 이렇게 체인, 체인이 이렇게 보이시죠? 사슬이. 고기만 돌려뜨기를 뜨시면 돼요. 그래서 첫 코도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그냥 편하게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 해서 뜨시면 돼요.
안뜨기는 그냥 안뜨기로, 그리고 돌려뜨기는 뒤로 해서 이렇게 살짝 틀리죠, 무늬가. 그냥 일반 한 코 고무뜨기 뜨는 거랑 또 한번 꼬여진 것 같이 이렇게 뜬 거라서 제가 몇 단을 더 떠서 한번 한 코 고무뜨기와 돌려뜨기 두 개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이게 돌려뜨기를 제가 이렇게 몇 단을 떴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반 아까 한 코 고무뜨기 뜬 거랑 이렇게 보시면 음, 이렇게 살짝 차이가 나죠. 무늬뜨기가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래서 저는 이게 약간 좀 독특한 것 같아서 요새는 어, 이렇게 돌려뜨기로 작품을 뜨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은 이제 뜨다가 문득 이제 코 막는 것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냥 막코로 어쨌든 코를 잡았기 때문에 돌려뜨기를 뜨고 이제 코 막음을 일반적인 코 막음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코를 막아 볼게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 코를 뜨고 코를 막아 주셔도 되고, 그냥 한번 건너뛰고, 지금 우리가 돌려뜨기를 했잖아요. 요게 똑같이 돌려뜨기로 코를 한 코를 뜨시고 이렇게 덮어 씌우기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코를 앞으로 놓고 이제 안뜨기죠. 안뜨기를 안으로 떠서 실을 들여놓고 이렇게 코막음을 하셔도 되고, 다시 돌려뜨고, 돌려뜨기 코는 한 코를 뜨신 후에 꼭 코를 한 코를 떠주셔야 돼요. 뜨신 후에 그냥 이 돌려뜨기 한 코대로 이렇게 막아주셔도 돼요. 살짝살짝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간 저는 제가 떴을 땐 그렇게 뭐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서 어, 이렇게 코막음 하실 때 편하신 대로 이 앞에서 우리가 지금 안뜨기를 지금 떴잖아요. 그래서 안뜨기 방향으로 이렇게 코를 막아 주셔도 돼요. 이렇게 다시 돌려뜨기 코는 이렇게 놓고 코를 빼고 이렇게, 이렇게 코를 막는 과정이에요. 이렇게 해서 끝까지 앞에서 끌어당기듯이 이렇게 빼주시는 거예요. 이거는 몇 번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어려운 게 아니, 아니기 때문에 금방 하실 수 있으세요. 이게 두 겹으로 제가 실을 감아놔 가지고 이 상태에서 앞에 코를 뒤에 코로 옮기듯이 빼서 이렇게 한 코만 남게 안뜨기를 뜨고, 안뜨기 방향으로 코를 막고 싶으시면 이 상태에서 바늘을 찔러서 끄, 조금 끌으세요. 끌어서 당기시면 코가 이렇게 조금 늘어나죠. 그걸 이렇게 덮어 씌우듯이 덮어서 한 코만 이렇게 남기게. 다시 돌려뜨기 한 거에 똑같이 돌려뜨기를 한 코를 뜨신 후에 이 앞에 코, 뒷코가 아니고 앞에 코를 끌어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마지막에 한 코만 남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 실을 잡아당겨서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저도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한 코 고무뜨기도 이렇게 실을 이렇게 끝까지 떠서 코막음을 했고요. 똑같아요. 근데 이렇게 보시면 틀리진 않아요. 막는 방법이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돌려뜨기를 뜬 거고요. 얘는 그냥 일반 한 코 고무뜨기를 뜬 거예요.